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매출채권, 외상 매출금과 받을어음, 그리고 대손충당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1. 매출채권. 매출채권이란 상품이나 제품을 판매하고 판매대금을 나중에 받기로 한 경우 외상으로 매출한 것을 외상 매출금 또는 받을어음이라 합니다. 2. 매입채무. 매입채무는 매출채권과 반대되는 계정이며 판매용 상품이나 원재료를 구입할 때 나중에 지급하기로 한 경우에 매입대금을 외상매입금 또는 지급어음이라 합니다. 3. 상대계정. 외상매출금과 외상매입금은 판매자와 구매자의 입장에서 반대되는 계정이며 판매자의 입장에서 외상매출금은 구매자에게는 외상매입금이 됩니다. 그래서 판매와 구매가 반대 계정이며 외상매출금과 외상매입금이 반대되는 계정 과목이 되겠습니다. 큰 의미로 보면 자산과 부채가 약간의 반대 계정이 되겠네요. 4. 매출채권과 매입채무. 매출채권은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을 합쳐서 부르는 통합계정이며 매입채무는 외상매입금과 지급어음을 합쳐서 부르는 통합계정입니다. 그래서 통합계정은 비슷한 계정 과목을 하나로 합쳐서 표시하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매출 거래가 발생할 경우의 분개를 보시겠습니다. 상품을 판매한 경우, 상품 매출의 경우 일어날 수 있는 분개입니다. 1. 상품 1,200원을 외상으로 매출하였다. 상품 매출은 대변에 오고 외상 매출금은 차변에 기록합니다. 차변에 외상 매출금 1,200원, 대변에 상품 매출 1,200원. 2. 외상 매출금 1,200원이 보통예금으로 입금되었다. 외상으로 매출한 외상대금이 이제 통장으로 입금되는 거래입니다. 차변에 보통예금 1,200원, 대변에는 외상 매출금 1,200원. 3. 외상 매출금을 외상 매입금과 상계하였다. 거래처에 상품을 판매하였는데 거래처에 줄 돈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상품을 매출하고 받을 돈을 거래처에 줄 돈과 서로 상계, 안 주고 안 받기로 한 거래입니다. 차변에 외상매입금 1,200원, 대변에 외상매출금 1,200원. 보신 바와 같이 상품 매출로 인한 외상 매출금은 결국 현금으로 회수되어야 거래가 종결됩니다. 그래서 모든 거래는 줄 돈을 주고 받을 돈은 받아야 거래가 마무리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외상 매출금을 약속어음으로 받은 경우의 거래입니다. 4. 상품 1,200원을 외상으로 매출하였다. 차변에 외상 매출금 1,200원, 대변에 상품 매출 1,200원. 5. 외상 매출금을 약속어음으로 수취하였다. 거래처에 받을 돈 외상 매출금을 약속어음, 어음으로 받았습니다. 외상 매출금은 외상대금을 나중에 기한이 정해지지는 않았지만 나중에 주겠다는 것이고요. 받을어음은 외상대금을 언제 어떻게 주겠다는 약속을 하는 것으로 약속된 기일에는 반드시 외상대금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상 매출금은 회수기일을 알 수 없지만 받을어음은 회수기일이 명확히 기재되어 있다는 것이 차이점이 되겠네요. 차변에 받을어음 1,200원, 대변에 외상 매출금 1,200원. 6. 약속어음이 만기가 되어 보통예금으로 입금되었다. 어음이 만기가 되면 회사 보통예금 통장으로 입금됩니다. 차변에 보통예금 1,200원, 대변에 받을어음 1,200원. 이번에는 매입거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매출거래와는 반대되는 거래입니다. 1. 상품 1,200원을 외상으로 매입하였다. 차변에 상품 1,200원, 대변에 외상매입금 1,200원. 2. 외상매입금 1,200원을 보통예금에서 지급하였다. 차변에 외상매입금 1,200원, 대변에 보통예금 1,200원. 외상매입금도 결제가 되면 거래가 종결됩니다. 이번에는 약속어음으로 지급한 경우를 보겠습니다. 3. 상품 1,200원을 외상으로 매입하였다. 차변에 상품 1,200원, 대변에 외상매입금 1,200원. 4. 외상매입금 1,200원을 약속어음으로 지급하였다. 외상매입금을 약속어음과 바꾼 거죠. 차변에 외상매입금 1,200원, 대변에 지급어음 1,200원. 5. 지급어음이 만기가 되어 보통예금에서 인출되었다. 만기가 되면 어음은 은행에서 지급됩니다. 만일 어음이 지급이 안 된다면 부도가 됩니다. 차변에 지급어음 1,200원, 대변에 보통예금 1,200원. 결국 상품의 구입대금은 보통예금에서 결제가 되었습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거래는 끝이 납니다. 이번에는 약속어음을 받은 후에 받을어음의 종류별 회계 처리를 보겠습니다. 1. 어음에 수취한 경우.
차변에 받을어음 5,000원, 대변에 외상 매출금 5,000원. 상품을 매출하고 바로 약속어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차변에 받을어음 5,000원, 대변에 상품 매출 5,000원. 2. 어음이 만기가 되어 추심한 경우. 추심은 대금 지급을 요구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불법 추심 들어보신 적 있죠? 대금을 회수한다는 뜻입니다. 대변에 받을어음 5,000원, 차변에는 보통예금 4,900원, 그리고 추심 수수료는 계정 과목에서 수수료 비용이라 합니다. 이때의 수수료 비용은 판매관리비입니다. 대금 회수와 관련된 비용은 정상적인 영업비용에 해당합니다. 수수료 비용 100원. 3. 어음을 외상매입금으로 배서양도한 경우. 배서양도, 양도하였다는 말입니다. 배서라는 말은 어음을 누가 누구에게 어음을 양도하는지를 나타내는 서명 같은 것을 말합니다. 차변에 외상매입금 5,000원, 대변에는 받을어음 5,000원이 감소합니다. 4. 어음을 현금으로 할인하는 경우. 어음 할인은 어음을 만기 전에 현금화할 때 은행에 지급하는 선이자, 만기까지의 이자를 말하는데 할인료는 계정 과목상 매출채권 처분 손실 이렇게 부릅니다. 대변에 받을어음 5,000원, 차변에 보통예금 4,600원, 그리고 매출채권 처분 손실 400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때 매출채권 처분 손실은 영업과는 관련 없는 자금 거래에 해당하여 영업외 비용에 해당합니다. 5. 어음이 만기 전에 부도가 된 경우. 부도라는 것은 약속어음을 지급할 돈이 통장에 없다는 것으로 지급 거절 이라고 합니다. 부도가 난 거죠. 대변에 받을어음 5,000원, 차변에 부도수표와 어음 3,000원. 이렇게 약속어음을 받으면 네 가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만기, 배서양도, 할인, 부도. 이번에는 지급어음의 분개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지급어음은 비교적 거래가 단순합니다. 1. 어음의 지급, 발행한 경우. 차변에 외상매입금 5,000원, 대변에 지급어음 5,000원. 상품을 매입하고 바로 어음을 지급할 수도 있습니다. 2. 어음이 만기가 되어 지급한 경우. 어음이 만기가 되면 통장에서 지급하면 됩니다. 차변에 지급어음 5,000원, 대변에 당좌예금 5,000원. 지급어음도 결국 결제가 되면 거래가 끝이 나게 됩니다.
어음을 한번 볼까요? 종이에 적은 어음을 약속어음이라 하고 전자로 발행한 어음을 전자어음이라고 합니다. 약속어음을 전자로 발행한 것입니다. 지금은 거의 전자어음을 사용합니다. 하얀 손산업에 발행했습니다. 거래처가 되겠죠? 오른쪽의 숫자는 전자어음 발행번호를 말하고요. 금액은 4,200만원. 발행일은 2월 10일이고 지급일은 8월 10일입니다. 그리고 미래산업이 우리 회사가 됩니다. 국민은행 수원역지점에서 8월 10일 이후에 전자어음을 현금으로 바꿔주겠다. 이런 형식이 됩니다. 오늘은 어떠셨어요? 다음 시간에는 대손충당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